시청자 여러분, 또 뵙습니다. 오늘 또 고구마를 캐고 있는데요. 이 고구마 이 넓은 밭을 제가 한 오백 평 되는데 내가 다 혼자 심었습니다. 캘 때는 손이 딸리니까 이 마을 사람들 그거 이제 품삯을 사는데요. 예, 이 앞에 열심히 고구마를 캐고 있는 누구냐? 예, 제 동생인데요. 무려 칠만 원 줍니다. 하루 일당. 예, 칠만 원, 칠만 원 주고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집에 갈 때 고구마도 내가 한 박스 하고 작은 거 한 박스 줄 예정입니다.
아이고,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네, 할게요.
아, 그래 한대요. 그리고 저쪽에 지한이는 상당히 뺀질뺀질한데 다른 건 일 안 하면서 고구마 캐는 건 좋아하더라고. 열심히 지금, 어, 뿌리를, 줄기를 걷어치우고 있습니다. 자, 저 앞에 계신 요 사람은 그리고 이, 이 밭 주인인데요. 바로 저희 집사람인데 고구마를 얼마나 캐는지 한번, 오, 와, 이 엄청나게 큰 고구마를 캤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자, 이 제가 이거 제가 장한데요. 보십시오. 이리 큽니다. 오, 이걸 한꺼번에 몇 개가 달렸지? 자, 상하지 않도록. 아유, 열심히 캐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예, 한꺼번에 일 타 십 피 같습니다. 일 타 십 피. 예. 이 작은 거 씨앗 같은 경우는 우리 사촌 주면 되고, 큰 것은 우리가 먹기로 하고 나머지를 팔 예정입니다. 어허, 저봐. 밭주인이 내가 고구마 뚝뚝 번지르고 있습니다. 일 타 한, 일 타 한, 둘, 셋, 넷, 다, 일곱, 아홉, 일 타 십 피 정도 들어갔습니다. 예.
했으면 좋겠다, 그냥.
예.
뭐 그런 게 낫다, 언니.
이 고구마를 캐는 데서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이거 이제 이 비닐, <clears throat> 비닐 작업이 가장 힘든데 요게 좀 짜증나지 고구마 캐는 건 상당히 재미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왕 하는 만큼만 놔두고, 네. 그, 걔들은 낚시를 하건 말건 우리 것만 딱, 자기 것만 캐고 말았으면 좋겠다니까.
예.
그러게. 사람들 알아서 그냥.
그 일꾼들이, 일꾼들이 일을 안 하고 이렇게 잡담이 심합니다.
그럼.
오늘은 제가 잘하면 그 일당을 깎을 예정이거든요. 예.
땀 땀난다, 언니.
예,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예, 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여주시 대신면 도롱리입니다. 이 자, 일 타 십 피를 지금 짊어하고, 짊어, 목, 어깨 짊어, 자, 짊어지고 가고 있는, 어, 저희 애기 엄마입니다. 한 번 캐면 저렇게 많이 나옵니다. 예. 고구마는 말 그대로 완전 식품이라 하지 않습니까? 단백질 풍부하죠. 그리고 섬유질도 풍부할 뿐만 아니라 우리 사람이 먹어서 전혀 몸에 해가 되지 않은 가장 완벽한 식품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고구마만큼 완벽한 식품은 찾아보기 힘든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기도 여주에서 나는 고구마는 남한강변을 끼고 있어 가지고 풍부한 토질, 예, 강 상류에서 내려오는 각종, 어, 미네랄 성분을 비롯해서 영양분이 풍부한 저희 경기도 여주 고구마입니다.
계속 지금 캐고 있습니다. 고구마 캐는 것이, 캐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고구마는 캐기 이전에 이렇게 비닐을 걷는 작업이 상당히 좀 고난도 작업입니다. 힘이 많이 들지요. 예.
아이고,
잘하고 있습니다.
와, 힘들어.
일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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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당 받을래. 빨리 빨리 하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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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상으로 경기도 여주에서 보내드린 고구마 캐기 어, 실제 현장이었습니다. 밭주인 장진출이었습니다.